Took a swing at a wrecking ball and I prayed for my downfall and I found a way to rain. All you can do is play the game. Oh, do is say goodbye. Refuse to question why. I'm sad to say I'm sorry. Keep trying for one day.
자, 여러분. 진짜, 진짜 레전드는, 야, 진짜 아줌마 왜 이래. 자, 여러분, 이 길을 지나야 돼요. 여러분, 그나마 내가 풀을 정리를 해서 이 정도인 거야. 여러분, 잠시만. 나 다시 운동화끈 재정비하고요, 여러분. 저 목숨 걸고 갑니다. 목숨 걸고. 여러분, 이런 BJ 없어요. 네, 무덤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일단은 내려갑니다. 진짜 위험해요, 여러분. 이게 풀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일단 내려갈게요, 여러분. 깜짝 놀랐어. 아, 여러분, 잠깐만, 나봐. 야, 나봐. 이 새끼들아. 아, 여러분, 안 되네. 봐봐. 완전히 진짜 미쳐버리겠어, 지금. 따가워. 그리고. 소리. 뭐야. 내가 오늘 캠코더 방송을 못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아, 씨. 나. 여러분, 저희 보이는 저 집이에요. 여러분, 보이는 저 집이야. 보이지, 지금 저 집. 여러분, 저 집이에요. 여러분, 집 봐봐. 소리. 여러분, 집이 뭐야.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 그냥 산이야. 여러분 산 위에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 여기 몰라. 저기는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어. 어떻게 가는지도 몰라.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러분 버튼 눌러줘요, 버튼. 여기 안녕하세요. 봐봐, 집 장난 아니야. 야, 이 파리 새끼야. 깜짝 놀랐잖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뭐야 이거? 바닥이 왜 이래? 여러분 바닥이 무너지려고 그래. 여러분 잠깐만. 저기 달력 있다. 2010년이에요. 2010년. 달력 보니까 2010년이에요, 여러분. 2010년. 이게 뭐야, 왼쪽? 누가 여기서 뭐 했어? 어? 조가 있는 거야, 이거? 어? 누가 왔었는데, 저 뭔데? 여러분, 저 뭐야? 누가 째려보는 것 같은데? 느낌이? 뭔데? 저 뭐야? 왼쪽에. 야, 째려보지 마. 잠시만요. 여러분, 그대로 해놓고 갔어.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목조인데요. 뭐야? 별상동자? 여러분, 별상동자래. 별상동자면 이성 무속도 믿었나봐. 무속. 어? 천장 봐. 저건 뭐야 또? 아니, 왜 이러는 건데? 이게 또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아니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어? 저 계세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몰라. 여러분 저거 뭔 부적이야 여러분. 여러분 부적 잘하는 분 있어요? 이게 뭔 부적이에요? 저거? 어? 여러분 저거 앞에도 누가 있는 것 같아. 뭐야? 작게 못 오게 하는 거? 열어볼까? 어? 깜짝아. 여러분 짐 다 그대로 있어. 여러분 이쪽 딴 방 가보자. 이게 뭔데? 씨. 사람 무섭게 시리. 계시나요? 여러분 이게 뭐야? 여러분 이 아니 이거 뭐야 이게? 그래서 뭐 한 거야? 여러분 이거 부적 붙인 자리거든? 이거 아무래도 이거 부적 아니야 이거? 아, 맞네. 부적 같은 거 붙인 자리인 것 같은데 누가 딱 떼어버렸나 봐. 아니 곰팡이가 핀 거야? 여러분 뭔지 모르. 이 집 왜 이래요? 야, 여러분 이건 뭐야? 여러분 이거 봐봐.
너 왜 자꾸 이런 것만 보이지? 얘 되게 민감하거든? 내가 걸어놓을게. 멈춰. 얘가 누군가 있으면은 이거 건들겠지. 건드나 안 건드나 보자. 어? 이 소리가 울리나 안 울리나. 야, 소리! 야, 이거 의자 뭐냐? 여러분, 의자 소름 돋지 않아요? 의자가 창밖을 보고 있어. 상상을 해봐. 여기 영가가 앉아가지고 창밖을 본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뭐야? 안녕하세요. 계시는 거예요? 계시는 거예요? 앉아 계세요? 야, 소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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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여러분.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소파에도 누가 있는 것 같아. 소파에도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안녕하세요. 그 아줌마 혹시 따라온 거 아니죠? 자, 한 번만 더 띵 해주세요. 네? 여러분, 내가 여기 지하에 내려가는 방법을 모르겠어. 여러분, 바닥이 보여. 누구세요? 어? 여러분, 바닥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곰도 이상해요, 여러분. 이 곰이 눈이 초롱하지 않는 게, 여러분, 얘한테 붙었나 봐. 뭐야? 이거 뭔데?
아니에요. 나무로 만든 거예요. 나무로 만든 거. 여러분, 나무에 귀신이 잘 붙어요. 여러분들 몰라도 나무에 귀신 잘 붙거든. 그래서 그런 거야. 아! 여러분, 곱등이들이 이건 뭐예요? 아니, 이게 줄을 서서 있어요. 줄을 서서. 곱등이가 줄을 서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있잖아요. 그냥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진짜 왜 자꾸 왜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니, 여러분, 잠깐 문 좀 닫게 해주세요. 됐다. 여러분, 네. 예. 어? 남자 말소리 났다고? 왜? 아, 예, 읽을게요. 남자 목소리 두 번 소근거림. 아까 남자 목소리 맞죠? 아, 남자가 남자? 아저씨 소리 났다고? 남자 목소리가 났다고요? 남자 목소리요? 아, 여러분 무서워요. 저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 그런 말 하면 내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잠을 못 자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자, 여러분, 그냥 내 느낌인데요. 내 기분을 얘기를 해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방도 방이지만요, 주방이 굉장히 신경이 쓰여요. 농담 진짜로. 왜냐면 주방에 어디냐면은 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이 불 들어왔어요, 여러분. 저 공이 불 들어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기 왜 계세요? 거기서 자꾸 나 쳐다봤죠? 자, 여러분. 근데 봤었을 땐 처음 와서 몰라요. 좀, 여기 처음에 들어왔을 때 느낌은 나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약간 좀, 뭐라고 좀 약간 좀 기분이 안 좋은 듯한? 그리고 집이 너무 오래 비다 보니까 아직 이 원래 그 주인 말고 다른 영가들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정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집주인인지 아니면 우리 정체를 알 수가 없어. 거기에 일단은 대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여러분 별로 영가들이 대화하는 애가 있고 안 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냥 별로 뭐야 이거. 그래 아니 나는 그냥 놓고 싶어서 놨는데. 나 여기 의자가 지금 소름 돋아 여러분. 나중에 제가 여기 와가지고 와서 이 의자하고 한 번 더 와야 되겠어요. 왜? 내가 낯질한 게 아까워. 와서 보고 이 집을 완전히 파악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 낮에 와가지고 1층 밑에 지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하도 보고. 여러분 어쨌거나 지금은 존재는 확인했어요. 여러분 이 존재들 확인했고 그 오디오 남자 목소리도 났어. 남자도 있는 것 같아. 근데 남자분이 근데 나이가 아저씨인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요 안에 뭘 태웠는데 뼈 같은 게 있는데? 그 새뼈인가 봐. 생선뼈인가?
가자. 모르겠다. 닭뼈인가? 아, 여기서 뭐 했나봐, 여러분. 그 향 같은 게 너무 많은데, 여기 집에? 내 집 진짜 좋죠, 여러분. 냉장고를 한번 볼게요. 어? 여러분, 잠깐만. 아, 냉장고를, 어? 무당이 굿했어요? 안녕하세요. 저 이만 갑니다. 아, 무당이 굿했다고? 어? 뭐야. 근데 진짜 아까 나 진짜 궁금해. 여러분께 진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께 물어볼게요. 진짜 아까 남자 목소리 확실하게 들은 거 사람처럼 들렸어? 사람처럼 들렸어?
꺾기요! 1, 2, 3, 4. 구독, 알람, 좋아요 3종 세트 꼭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걸로 쪼아버릴 거야. <laughs> 꺾기요!